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치킨차차 보드게임입니다. 기억력 좋은 닭들의 꽁지 쟁탈전이라는 부제가 붙어 있는데요. 바로 메모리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게임을 진행할지 오늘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기 전에 아이들과 타일에는 각각 어떤 그림이 있는지 한번 관찰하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카드에 이름도 정해보고 그림을 보고 이름도 정해보고 또 충분히 어떤 그림이 있는지 살펴본다면 메모리 게임 할 때 더 친근하고 흥미롭게 찾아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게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팔각 타일은 이렇게 가운데 3 곱하기 4 모양으로 형태로 놓아주시고, 계란 모양의 운동장 타일은 팔각 타일을 둘러싸고 둥그렇게 놓습니다. 각각의 세 개의 닭에 같은 색의 꽁지를 이렇게 끼워주시고 닭을 4마리를 놔줍니다. 자, 각 닭들의 간격은 똑같이 놔주셔야 돼요. 그래서 4명이서 플레이를 할 경우에는 가운데 5개의 타일을 남겨두고 각각 놔주시면 되겠죠. 자, 이제 게임 준비가 끝났으니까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선이 되고 시계 방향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먼저 내 차례에 할 일은 내 앞에 있는 타일이 어떤 그림인지 확인을 하고 가운데 있는 팔각 타일에서 이 그림과 똑같은 그림을 찾으면 됩니다. 한번 뒤집어 볼게요. 같은 그림이 나왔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한번 이동을 해줍니다. 타일을 뒤집을 때는 다른 플레이어들이 다 볼 수 있게 완벽하게 완전하게 뒤집어 주었다가 다시 뒤집어 놓습니다. 그림이 같았다면 이렇게 한 칸 앞으로 전진을 하고 또 내 차례를 한 번 더 진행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애벌레 그림인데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애벌레가 안타깝게도 같은 그림이 아닙니다. 그림이 이렇게 틀렸다면 내 차례를 멈추고 다음 플레이어에게 차례를 넘기면 됩니다. 다음은 노랑 닭의 차례겠죠. 그럼 노랑 닭은 앞에 계란에 그림을 그리고 있는 토끼 그림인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또 팔각 타일 안에서 같은 그림을 찾아봅니다. 맞지 않네요. 이럴 경우에는 내 차례를 종료하고 또 다음 플레이어에게 순서를 넘기면 됩니다. 자, 이렇게 순서를 진행하다가 다른 플레이어의 닭이 이렇게 앞에 있다면 추월해서 꽁지를 빼앗아 오시면 되는데, 이 내가 추월할 닭의 앞에 있는 요 그림을 팔각 타일 중에 찾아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뒤까지 쫓아왔기 때문에 요 빨간 닭을 추월할 이 그림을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고슴도치가 계란을 먹고 있는 그림인데 팔각 타일 중에 여기 찾았습니다. 그럼 저는 추월을 해서 이 빨간 닭의 꽁지를 빼앗아 올 수 있습니다. 꽁지를 뺏겨서 속상하시다고요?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내 앞에 닭을 내가 또 추월을 하면 그 꽁지를 또 뺏어올 수 있습니다. 이 닭을 추월하려면 이 그림을 찾아야 되네요. 그래서 제가 팔각 타일 중에 찾아보겠습니다. 찾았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추월을 하고 이 닭이 가진 꽁지 두 개를 제가 이렇게 뺏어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다른 닭들의 꽁지를 다 추월을 해서 4개를 다 모으면 게임은 종료가 되고 이렇게 꽁지를 다 모은 사람이 승리를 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치킨차차 보드게임을 이렇게 해보았는데요. 기억력이 좋은 닭들의 꼬리 쟁탈전이라는 부제목이 딱 어울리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메모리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랄지 숫자랄지 단어랄지 이런 다양한 정보를 기억하도록 계속해서 아이들에게 요구를 하기 때문에 아이들 뇌 능력이 강화되는 데는 물론 도움이 되고, 또 정확하게 그 위치와 그림을 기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주의력, 집중력을 향상시켜주는 아주 좋은 게임입니다. 또 본인이 기억한 내용을 다시 불러와서 주어진 과제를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비판적이고 또 창의적인 사고를 할 수 있어서 이런 것들은 곧 문제 해결 능력과도 이어진다고 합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또 더 재미있는, 더 유익한 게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